이렇게, 잠깐 방송.
안녕. 안녕하세요. 로이프린의 러입니다. 으아!
<laughs> 안녕하세요.
멀티야.
자, 해보자. 어떻게 하는지 볼게. 요걸 누르고
주민 호출? 어떻게 했어요?
주민호출 누르니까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이걸 누르고 결정. 준비되셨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빼서 오케이 해서 이걸 빼고 이걸 이렇게 잡고 하면 나왔나? 자, LR을 누르라. SR 요거 이렇게 또 두 개 누르, 동시에 누르. 아니야, 잘못됐다. 이게 아빠. 박수! 파티 모드 플레이 방법. 파티 모드는 한 명의 리더, 팔로워가 되어 함께 섬을 보냅니다. 할 수 있는 일이 다르지만 교대할 수 있습니다. 리더가 할 수 있는 일, 동성화. 리더 교대는 리더 변경, 스마트폰. 다음. 도구를, 팔로워는 스마트폰과 주머니도 못 쓰지만 리더를 도울 수 있습니다.
엥? 스마트폰과 주머니를 못 쓴다니요?
주머니, 가방. 내 도구를 사용하거나 가구를 옮길 수 있다. 팔로워가 획득한 것은 재활용함에 보관됩니다. 오, 거기 가서 이제 주우면 돼. 리더는 스마트폰 여기가 SL이고 팔로워는 도구 들기, 바꿔 들기.
응?
오케이, 해보면 알겠지. 누가 아빠가 리더야?
네, 그런 것 같은데.
리더 바꿔줄게. 리더 변경. 여권 보기. 주민대표. 또 옆에 가서 안 보여? 플레이 방법, 여권 저장하고 마치기, 리더 변경해줄게.
뭐야, 뭐 어쩌라고.
응?
바꾸기. 어? 왜? 왜 안 바뀌어? 다시. 바꾸기. 눌러야 되나 봐. 눌러라.
뭘요?
저기. 아니, 이렇게 나와. 됐어. 저 노란색이 리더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방송이 나오고 있나 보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놀면 되겠네. 일단 녹화는 껐다가.